오늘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는데, 첫 번째는 십육 절에 나오는 유덕한 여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는다. 유덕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덕이 있는 이런 말이죠. 어, 은혜로운, 사랑받는 이런 여자는 존영을 얻고, 어, 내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아름다운 여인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다. 여기 아름다운 여인은 외형상 아름다운 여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덕한 여자와 아름다운 여인을 대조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면서 무엇을 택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알게 해 주는데요. 우리의 내면을 잘 다스리고 내면을 개발하고 내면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 이것이 이제 유덕한 여인이라고 한다면, 외형을 치장하고 가꾸는 것을 이제 아름다운 여인이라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외형이 아닌 내면을 더 중시해야 한다. 내면이 훨씬 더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습니다. 명예를 얻는 것이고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얻게 되는 반면에, 아름다운 여인, 외형을 잘 갖추는 여인은 그러면서 삼가지 아니할 때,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 여기 삼간다라고 하는 말이 분별력 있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분별력이 없다는 것은 이 내면이 비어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겉 치장은 할 줄 알지만 내면이 없으므로 분별력이 없어 자기 마음대로 한다거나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한 사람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다. 아무리 외형적으로 아름다워도 볼품사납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잠언 마지막 장 삼십일 장에 보면 그 아굴의 잠언 중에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겠느냐라고 해서 현숙한 여인에 대한 말씀이 쭉 나옵니다. 여기 유덕한 여자는 마치 이제 현숙한 여인과도 이제 같은 말이겠죠.
인생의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여자에 해당되는 말만이 아니죠. 우리 모든 인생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 무엇을 붙잡는가, 우리의 내면을 개발하기 위해서 애쓰는가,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애쓰는가, 아니면 우리의 외면상 나타나는 것들을 풍성하게 하고 그것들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에 만족하고 살려고 하는 것이냐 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을 우리에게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는 물론 아름다운 것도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지 아니하는 그런 아름다움 중요하죠. 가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면이 비어있는 그러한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다지 아주 짧은 시간에 일시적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조금만 지나보면 흥미를 잃게 되죠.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울 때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는 것이고, 사람들이 함께 모이기를 즐거워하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그 사람을 빛나게 해주는 거죠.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내면을 계속해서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고 성령께서 계시기에 좋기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내면으로 만들어 갈 때 우리의 영성이 더욱 건강해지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바른 모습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의 내면을 더욱더 잘 가꿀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의 제목을 삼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를 이제 보자고 하면 이십사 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보면 구제에 관련되어진 말씀이 나오죠. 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은 뭐 매우 유명한 말씀들입니다. 우리가 구제와 관련해서는 늘 이제 보게 되는 그런 말씀인데요. 어제 우리가 그 공동체 안에서 의인과 악인의 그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함께 보면서 그 중에 이제 말, 말에 대한 것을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의인은 그 말을 통해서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고, 악인은 말을 통해서 공동체를 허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제 보았는데요. 오늘은 그 공동체의 의인과 악인의 또 다른 영향의 요소인 이 재물과 관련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 생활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재물로서 의인은 그 재물로 공동체를 세울 수 있지만 악인은 그 재물 때문에 오히려 공동체를 허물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같이 묵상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시면 이제 흩어 구제하여도, 구제한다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을 꺼내 놓는다 이런 말이죠. 그럴지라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근검절약하면 돈을 모을 수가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으로 알고 있고 실제 우리는 그렇게 근검절약하면서 돈을 모으기도 합니다. 여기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라고 하는 말은 근검절약하지만 가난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단순한 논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맞지 않죠. 우리 일반적인 상식은 근검절약하면 돈을 모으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런 일반적인 상식과는 조금 다른 경제관, 경제 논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도와주면 그만큼 내게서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 편으로 볼 때는 부족하게 되는 것인데 오히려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우리의 일반적인 그런 경제관이나 경제 논리와는 조금 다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을 하게 되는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구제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십육 절이 이제 그 상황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라는 거죠. 이십육 절 보시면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는다. 그리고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한다. 이런 말을 미루어 짐작할 때 이 상황은 일반적 상황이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 기근이 들은 것입니다. 깊은 흉년이 있는 것이고요. 어떤 전쟁과도 같은 특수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재물을 모은 자가 있어요. 곡식을 모아둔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공동체 전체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자신의 창고의 문을 열고 풀어내야 공동체가 사는데 그것을 꽁꽁 닫아두고 어려울 때 창고문을 닫아두면 값이 더 오를 것 아닙니까? 그것을 기다렸다가 최고치에 올랐을 때 내게 가장 큰 이익이 생겨난다고 판단될 때 문을 열고 판다면 그 사람은 오직 자기 하나 잘 살겠다라고 하는 목적 외에 공동체에 대한 생각이 없는 거죠. 지금 여기 말하고 있는 것들이 다 이와 같은 상황에 근거하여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일상적인 성도의 삶에서의 구제하는 삶의 모습에 있어서도 이 말씀은 조금도 틀림이 없습니다만, 특별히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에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재물을 쓰느냐 아니면 공동체를 생각하고 재물을 쓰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에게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요셉과 같은 사람이 아주 유사한 그런 상황 속에 있지 않았습니까? 흉년이 오랫동안 들었을 때에 풍년시에 쌓아두었던 그 창고를 열어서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잖아요. 이와 같은 것들은 그 공동체 전체를 살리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단순히 풍년의 때 쌓아두었다가 흉년 때 풀어서 그것으로 인하여 이득을 챙겨서 바로 왕만 잘 살겠다, 이런 목적으로 요셉이 그러한 꿈의 해석과 실천을 한 것이 아니고, 곤궁에 처하게 되어질 모든 백성들이 그때를 대비해서 먹고 사는 일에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진 것이고, 그때가 되었을 때 문을 여는 것이죠. 이것이 흩어 구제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 일로 인하여서 오히려 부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그 구제에 관련되어진 이 말씀은 우리가 윤리적으로 볼 때에도 당연히 붙잡아야 할 말씀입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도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공동체 전체가 잘 되는 것을 지향할 때 그 사람이 도덕적인 사람이고 윤리적인 사람이라 칭송을 얻지 않겠습니까? 근데 단순히 그것은 윤리적인 차원에서만 우리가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좀 더 한 걸음 더 나아가 신학적으로도 우리는 반드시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신학적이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 남을 돕는 행위, 나의 것을 열어서 내 것을 꺼내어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이 구제 행위, 이것은 곧 여호와께서 당신 자신에게 꾸어주는 행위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심으로써 이 일은 내가 잊지 아니하고 너의 행위에 대하여 반드시 갚아주마 라고 하는 하나님 편에서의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권면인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다오. 내가 그 행위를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여 보상을 해주겠다 라고 하실 정도로 우리 성도들에게, 당신의 자녀들에게 꼭 그와 같은 삶을 살아달라라고 하는 이런 신학적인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단순히 어떤 재물에 대하여서 우리가 이만큼을 내놓으면 하나님이 그만큼을 다시 채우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논리에서만이 아니고, 이러한 구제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사람을 얻을 수도 있는, 사람을 얻는 행위가 된다라고 하는 이런 신학적 근거를 갖는 것입니다. 삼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것이 다 이 구제와 관련되어진 말씀이에요. 의인의 재물을 사용하는 그 방법, 다른 사람에게 내 것을 나누어 주는 이 행위를 통하여서 결국에 사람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일차적으로 우리의 생존을 위하여 주시는 것 맞습니다. 그러나 생존을 위하여서 필요한 것 이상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이와 같은 구제와 관련되어진 말씀의 귀를 깊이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기도한다고 그래요. 어, 한편으로 들으면 이상적인 기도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꼭 그렇게 되면 좋겠다 하는 간절함이 있는 기도인데요. 하나님, 저에게 십을 주실 때 하나님께 십의 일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십의 일을 드리고 이런 이제 일반적인 우리의 기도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아는 그분이 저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자기의 기도 제목은 십에서 십의 구를 주를 위하여 드리고 십의 일을 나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다 그래요. 십의 일을 가지고도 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제 일용할 양식을 제외한 십의 구가 얼마든지 주를 위하여서 쓰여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한다라고 할 때에 제 마음에 큰 그 어떤 감동이 있었어요. 우리가 그런 정신으로 이 재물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자기를 위해서만 쓰는 그런 구두쇠 같은 삶을 살지는 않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 삶이라면 정말 하나님께서 크게 웃으시는 삶이 되겠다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먹고 쓸 기본적인 것을 제외한 것들에 대하여 얼마든지 내어놓을 만한 마음이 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모르지 아니하시고 채워주시지 않겠는가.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사람을 얻을 수 있는 복도 주신다 라고 하는 이러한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경제관을 좀 달리했으면 좋겠고, 구제에 관련돼서 좀 더 폭넓게 한 개인으로서 공동체 안에서의 그러한 삶을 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 큰 이 사회 공동체 안에서 그와 같은 삶을 모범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